네, 안녕하세요. 더바인교회 성도 여러분. 오늘은 요나 이야기의 마지막 부분인데요. 요나서 4장 5절에서 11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함께 들여다보려고 합니다.
네, 니느웨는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왔는데 근데 정작 요나는 기뻐하기는커녕 오히려 화를 내는 이 상황, 참 아이러니하죠. 이 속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지 좀 발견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.
정말 그렇죠. 아니, 니느웨의 구원을 받으면 기뻐해야 할 텐데 오히려 깊은 슬픔과 분노에 빠졌다는 게 참.
네, 심지어 예전에 바다에 빠졌을 때보다 더 깊은 절망이었다고 할까요? 차라리 죽겠다고 세 번이나 말하잖아요.
세 번씩이나요? 와, 이 정도면 정말 극단적인데요?
맞아요. 여기서 성경이 요나의 이 상태를 그냥 슬픔이 아니라 악이라고 표현하는 점이 되게 중요해요.
아, 악이라고요?
네, 물론 슬픈 감정 자체가 죄는 아니죠. 예수님도 우셨고 성경도 우는 자와 함께 울라고 하니까요.
그렇죠.
하지만 요나의 경우는 좀 달라요. 이건 하나님의 뜻, 그러니까 생명을 살리시라는 그 구원의 계획에 정면으로 반발하면서 느끼는 분노와 슬픔, 뭐랄까 죽음까지 갈망하는 상태였던 거예요.
아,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슬픔과 분노는 그래서 악이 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.
네, 생명 주신 분 앞에서 죽음을 택하려는 거니까요.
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요나를 그냥 내버려두지 않으시죠.
네, 여기서 이제 하나님의 계획, 하나님의 개입이 시작됩니다. 우선 그 뜨거운 햇볕 아래서 힘들어하는 요나를 위해서 박넝쿨을 자라게 하셔서 그늘을 만들어 주시잖아요.
네네.
요나가 이걸 보고 잠시나마 크게 기뻐했다고 성경은 기록해요. 아주 잠깐 숨 돌릴 틈을 주신 거죠.
아, 그 박넝쿨이 하나님의 어떤 즉각적인 위로였군요. 근데 그게 전부가 아니잖아요. 다음 날 바로 상황이 바뀌죠.
그렇죠. 바로 다음 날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벌레를 보내셔가지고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세요.
아,
그리고 또 뜨거운 동풍이랑 햇볕으로 요나의 머리를 직접 쪼이게 하십니다.
직접적으로요?
네. 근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점은 그 박넝쿨을 갉아먹다랑 요나 머리를 쪼이다에 사용된 히브리어 단어가 나카라는 같은 단어라는 거예요.
같은 단어라고요? 뜻이 뭔가요?
치다, 때리다 이런 뜻이거든요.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요나가 잠시 기댔던 그 피상적인 위안, 박넝쿨을 치시고 동시에 요나 자신을 직접 치셔서 그 문제의 핵심을 다루시는 것 같달까요?
와, 그게 같은 단어라니. 단순한 뭐 벌레나 날씨 탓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말 적극적인 개입이었군요. 표면적인 불편함 해결이 아니라 진짜 근본적인 문제를 건드리시는 거네요.
정확합니다.
그럼 요나가 그렇게까지 괴로워하면서 죽고 싶어한 진짜 이유는 뭘까요?
그 박넝쿨 하나 없어진 것 때문만은 아닐 텐데요.
네, 그게 핵심 질문이죠. 박넝쿨은 사실 계기였을 뿐이고요. 근본 원인은 요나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그 선이랑 하나님의 선이 충돌했기 때문이에요.
아, 자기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달랐던 거군요.
그렇죠. 하나님이 물으시잖아요. 네가 이 박넝쿨 때문에 화내는 것이 옳으냐? 그러니까 요나가 뭐라고 대답하죠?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습니다. 딱 이렇게 나오잖아요.
와, 진짜 단호하네요.
네. 자기 기준에서는 니느웨가 구원받는 건 불의하고 그런 하나님이 자기한테 잠시 주셨던 작은 위안마저 빼앗아가는 건 더 부당하다 이렇게 느낀 거죠. 자기 의가 하나님의 긍휼보다 그냥 앞서버린 거예요.
아, 듣고 보니까 어쩌면 우리 모습이랑도 좀 또 비슷할 수 있겠다 싶네요. 내 생각, 내 기준대로 일이 안 풀릴 때, 심지어 하나님마저 나를 외면하시는 것 같을 때 우리도 깊은 좌절감이나 분노에 빠지곤 하잖아요.
네, 충분히 그럴 수 있죠. 하나님, 왜 저 사람은 잘 되고 저는 이렇게 힘들어야 합니까? 뭐 이렇게 따지듯이요.
맞아요.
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바로 그 지점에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.
아,
하나님은 그렇게 분노하는 요나에게 등을 돌리지 않으시고 계속 말을 거세요. 네가 화내는 게 옳으냐 질문하시고 또 마지막에 그 결정적인 질문을 던지시죠.
그 마지막 질문이요?
네. 네가 잠깐 있다가 사라진 그 박넝쿨도 그렇게 아꼈는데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간 못하는 사람이 12만 명이 넘고 가축도 이렇게 많은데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.
아,
이 대화 자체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인 거죠.
그 하나님의 마지막 질문이 요나의 대답은 기록되지 않았지만 이 질문 자체가 요나서 전체를 꿰뚫는 메시지네요. 하나님의 그 끝없는 긍휼과 사랑.
맞습니다. 그래서 요나서는 요나가 변했냐 안 변했냐 이걸로 끝나지 않아요. 대신에 하나님의 그 변함없는 자비, 그 크신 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질문을 던지는 거죠.
그렇군요.
우리는 넘어져도 다시 일으키시고 또 죄의 깊은 슬픔에서 건져내시려고 아들까지 내어주신 그 사랑을 기억해야 해요. 하나님은 때로는 뭐 큰 물고기로 때로는 아주 작은 벌레나 뜨거운 바람으로 정말 모든 것을 사용하셔서 우리를 돌이키고 구원하신다는 겁니다.
아, 신앙이라는 게 어쩌면 이렇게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내 기준과 하나님의 뜻이 다를 때조차도 그 변함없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사랑을 믿고 알아가는 과정이 아닐까 싶네요.
네.
요나가 자기의 그 부끄러운 모습까지 솔직하게 다 기록할 수 있었던 것도 결국 그 모든 걸 덮으시는 하나님의 자비를 깊이 체험했기 때문이 아니었을까요?
맞습니다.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여기 계신 여러분 각 사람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. 우리의 슬픔, 분노, 상처 속에서도 우리를 만나주시고 또 회복시키기 원하세요.
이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면서 저를 따라 조용히 한번 고백해 볼까요? 하나님은 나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신다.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.
끝없는 사랑 찬양을 추천드리며 이만 마치겠습니다.
하늘보다 높은 주의 사랑, 하늘에서 주 자비 내려 영원한 사랑 알게 하소서. 너무도 깊은 주의 끝없는 사랑 흐르게 하소서. 주 사랑 더 알게 하소서. 나에게 불소서. 끝없는 사랑 원합니다. 하늘보다 높은 주의 사랑, 하늘에서 주 자비 내려 영원한 사랑 알게 하소서. 너무도 깊은 주의 하늘보다 높은 주의 사랑, 하늘에서 주 자비 내려 영원한 사랑 알게 하소서. 너무도 깊은 주의 끝없는 사랑 흐르게 하소서. 주 사랑 더 알게 하소서. 나에게 불소서. 끝없는 사랑 원합니다.
다시 한번 고백합시다. 하늘보다
하늘보다 높은 주의 사랑, 하늘에서 주 자비 내려 영원한 사랑 알게 하소서. 너무도 깊은 주의 끝없는 사랑 흐르게 하소서.
끝없는
주 사랑 더 알게 하소서. 나에게 불소서. 끝없는 사랑 원합니다. 끝없는 사랑 흐르게 하소서. 주 사랑 더 알게 하소서. 나에게 부소서. 끝없는 사랑 원합니다. 끝없는 사랑 흐르게 하소서. 주 사랑 더 알게 하소서. 나에게 부소서. 끝없는 사랑 원합니다. 주 사랑이 내 생명보다 귀하고 주 사랑이 파도보다 더 강해요. 세월이 가고 꽃이 시들어도 주 사랑 영원해. 주님 사랑 신실해요. 주 사랑이 내 생명보다 귀하고 주 사랑이 파도보다 더 강해요. 세월이 가고 꽃이 시들어도 주 사랑 영원해. 주님 사랑 신실해요. 주 사랑이 내 생명보다 귀하고 주 사랑이 파도보다 더 강해요. 세월이 가고 꽃이 시들어도 주 사랑 영원해. 주님 사랑 신실해요.